안녕하세요. 염기사티비 염기사입니다. 왼쪽에 사 점 오 톤, 오른쪽에 삼 톤 지게차고요. 현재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장비입니다. 오늘 작업은 광화문 하차 및 운반인데 아침엔 좀 바쁘니까 염기사는 사장님, 반대편 문 닫아주세요. 왠지 화물차 기사님 좀 까칠해요. 느낌이 좀 서늘한데요. 아, 말 안 듣네. 아, 문짝 안 찢을 테니까 닫아요. 네, 지금 좀 신경전이 있네요. 화물차 사장님은 자기 화물차 상할까봐 그러는 거고, 저는 괜히 짐 떨어질까봐 불안해서 그러는 거고, 미묘한 지금 신경전 하고 있어요.
조심합니다.
왜요? 뭐 문제 있어요? 저거는 제가 한 게 아닌데. 뭐라고요? 주인님, 잠깐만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쪽으로 와주세요. 아니, 이거를 지게차가 어떻게 뜯습니까? 어, 옆에를 저희가 어떻게 찔러요? 말이 안 되지. 그냥 터진 거지. 아니, 아니 근데 제가 어떻게 해서 저게 뜯어져요? 옆에를. 옆으로 이동했잖아요. 쓸데없는 소리예요.
아, 근데 사장님, 제가 어떻게 터뜨렸을까 저거를? 오늘 약속이 있어서 지금 나왔습니다. 여기 현장 근처인데, 와, 보시다시피 정말 신도시 신시가지예요. 신시가지. 한 오 년 전만 해도 여기 정말 허허벌판이었는데 정말 많이 변했습니다. 저 막 지게차 시작하고 여기서 막 열심히 일하고 돌아다녔던 막 기억이 정말 엊그제 같은데, 와, 이렇게 몰라보게 변했어요. 아무튼 시간이 참 빠르네요. 어, 오늘 오전에 조금 그 화물차 사장님하고 좀 신경전이 있었는데, 생각해보면 사실 아무 일도 아니잖아요. 서로의 입장의 차이인데 뭐 기분 차이고, 뭐 저는 저대로 억울한 거고 그분은 또 그분대로 또 사과받고 싶었고 최소한의 공감을 얻고 싶었는데, 저도 또 생각해보면 그렇게 해주지, 해드리지 못해서 조금 좀 마음 한켠에 좀 그런 마음이 있기도 해요. 뭐 일하다 보면 뭐 이런 일 저런 일 있기도 한데 사실 뭐 그보다 더 더한 일도 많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저는 또 여자 기사다 보니까 일하러 가면 뭐 어떤 분들은 뒷짐지고 지켜봐요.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얼마나 잘하나 보자 뭐 이런 거. 네, 그런 시선이 막 다 느껴져요. 네, 그래서 정말 처음에 저 일 배울 때는 진짜 좀 울기도 좀 했고 자존심도 많이 상했고 그랬는데, 또 돌이켜보면 그런 과정을 통해서 많이 성장하지 않았나 싶, 싶네요. 네, 오늘 이렇게 추적추적 비가 와서 너무 좋습니다. 네, 마음도 차분해지고. 여러분들의 저녁 메뉴는 무엇인가요? 저는 오늘 오징어회입니다. 네, 그럼 저는 맛있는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여러분들도 하루 마무리 잘하시고 맛있는 저녁 드세요. 그럼 다음에 봬요. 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